비트 일단 요약을 좀 해보자면은 제가 마지막에 올린 영상 뭐라 그랬어요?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진행되는데 4시간 봉으로 거래량 띄우면서 올려야지, 거래량 띄우면서 올리는 거 아니면은 찐반 아니라고 했죠. 거래량 띄우면서 4시간 봉 양봉 길게 만들면은 그때부터 찐반이라고 올라가긴 했는데 58.4에서 막힌 다음에 쭉 내려가서 다시 또 하단으로 갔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게 번지대 역할했고, 왜냐면 거래량이 없었으니까. 그리고 매도 거래량이 나왔어요. 여기 초기화된 거야. 이 라인이, 이 움직임이 초기화되고 <clears throat> 그 다음 새로 시작이거든요. 다시 만약에 올린다 해도 4시간 봉으로 이만큼의 거래량, 제가 영상에서 올려드린 이만큼의 거래량 못 찍으면은 이제 찐반이 아니란 말이야. 올려도. 지금 약간 분위기가 좋은 게 아까 5시 됐을 때 이미 이 거래량을 찍었어요. 지금 2시간 남았는데 이미 이 거래량 찍혔단 말이야. 이미 과거에 이 거래량들보다 많은 거래량이 나왔. 그리고 나서 이제 2시간 동안 거래량 한 이 정도 띄운다고 치면은 이 반등은 찐반이야. 이거는 가짜고 이건 찐찐이야. 그래서 롱을 들어갔고 60,100에서 200이 눌림자리라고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렸었죠. 그 눌림자리, 눌림은 아니고 횡보일 수도 있어요. 이 자리에서 멈칫 한번 할 텐데 그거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단은 롱 잡아서 똑같이 60,177 이 자리에서 익절할 건데 똑같이 58.4K에서 아래로 박히면은 어쩔 수가 없어. 왜냐면은 캔들 모양 보면은 58.4에서 양봉 띄우고 내려갔죠. 여기도 58.4에서 양봉 띄우고 내려갔죠. 양봉으로 못 뚫고. 이번에 그러니까 4시간 봉으로 58.4를 뚫어야지 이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어. 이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코인 차트 이 안에서 놀 거거든요. 그럼 이 안에서 놀게 되면은 그때부터 진짜 매수가 들어갈 듯? 15분봉으로 보면은 똑같은 자리 지지하고 올라왔잖아. 이게 초기화예요. 이게 이 무빙이 초기화야. 그리고 여기서부터 제대로 똑같이 V자 나오긴 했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뛰었고. 그래서 여기는 좀 찐반일 수도 있어서 롱 들어가 있는 상태. 그리고 제가 이 라인에서 너무 많이 먹었어요. 제가 여기서 우리가 30만 불 찍히고 딱 갔잖아. 그래서 48만 불, 40만 8천 불로 여기서 딱 왔는데 오늘 관점까지 들어맞으면은 아래 거 체결하고 간다는 가정하에 한 44만 불 될 것 같고, 체결 안 한다고 간다는 가정하에 한 42만 불 될 것 같네요. 그리고 이더리움을 봤는데 이더리움 차트가 다른 alt들이랑 달라 이게. 그래서 이더를 잡고 싶은데 이더는 이미 올라갈 만큼 올라갔어. 왜냐면 이게 힘없는 종목이 돼버려가지고 올라갈 만큼 올라가 버렸고, 솔라나를 잡았습니다. 대신에 솔라나가 너무 잘 올라가지고 alt들도 다 살아나는 것처럼 보이긴 해요. 지금 보면은 테더 dominance랑 비트 dominance 얘기도 해야 되는데, 테더 dominance 저항이랑 지지를 딱 구해보면은 일부러 이거 다 지워놨거든요. 같이 분석하려고. 이 자리가 지지 라인이고 이 자리가 저항 라인이고 이 안에 지금 박혀있는 거란 말이야. 아래 라인 지지받고 위로 올라가고 이 폭 그대로 올라가면 돼요. 테더 dominance가 내려가야지 비트가 오르는 거잖아. 가지고 있는 테더량이 줄어들어야지. 일봉으로 이렇게 올렸다가 저항받고 내려오는 거 보이는데 4.8% 아래로 내려가야지 찐 불장이 이때까지 내려가야 돼. 비트 dominance도 보면은 이렇게 상승 추세 만들고 있잖아요. 이게 alt들이 완전 비트가 찐반에 성공한다고 해도 alt들이 완전히 살아날 수가 없는 구조예요. 완전히 살아나려면은 이 아래로 박혀야 된다고 말했죠. 54.15에서 53.8 이 아래로 박힌 거 아니니까 아마 비트 독주일 확률이 더 높아. 지금은 그냥 alt들이 저점 대비 꿈틀거린 거고. 맞아. 이게 CCTV로 다 지켜보고 있다니까. 개인 투자자들 돈 넣지? 바로 떨궈버려. 저 1500% 찍히고 내려갔다며 1200%까지. 그것도 개인 투자자들 돈 넣어서 그럴걸. 한 명도 돈 안 넣어가지고 1500%까지 올렸다가 돈 넣네? 떨궈야지 하면서 떨군 걸걸. 언제까지 기다려줘야 돼 비트야. 언제까지? 응? 언제까지 횡보할래? 너무 너무 거래량 터지면서 너무 긴 장대 음봉 나오는데? 아니 여기서 뜨면은 어디까지 내리려고 그러면? 야 이거 뭐 52K까지 내리려고? 아니 어? 52K까지 내리겠는데 이러면은? KRW만 하락이 아니라 비트가 누가 시장가로 던지는데? 아 너무 많이 남았는데 근데? 5분밖에 진행이 안 됐어? 이 캔들이? 아니 미쳤나봐. 뭐야 도대체. 아, 이거 말아 올려도 의미가 없는데? 아 씨발 말렸다. 45분까지 기다렸다 들어가겠네. 아 아직도 몰라. 이거 6분 기다려야 될 것 같은데. alt들은 어떻게 됐어? 하단? 아씨 애매한데? 아 오늘 3만불 손절했네. 아씨. 아 돌파할 때까지 롱 안 잡을까? 그냥 잡지 말까? 야, 4시간 봉 양봉 못 전환하잖아 이거. 4%를 떨궈버리냐 외봉으로. 개빡세네. 와, 아니, 털릴 수밖에 없는데? 내 매매법에서는? 내 매매 방식에서는 이거 털릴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와 이거 롱도 못 잡고 숏도 못 잡겠는데 이러면? 아 이거 다른 데로 고개 돌려야겠다. 이거 안 되겠다. 아니 다 말아 올리냐. 아니 왜 이 최대값 이상으로 빼버리냐. 어이가 없네. 내가 딱 생각한 라인까지만 딱 뺐어. 검정색 선 아래로 내려오면 손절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5분밖에 안 된 봉이 여기까지 내려오니까 이거 리스크 차원에서 손절을 안 할 수가 없어 나는. 근데 또 여기가 뚫린 건 아니잖아. 딱 찍고 올라왔잖아. 아 그래서 이러면 아직 롱인데? <laughs> 근데 거래량이 너무 터진 상태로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여기서 롱치기도 좀 그렇고, 아예 그냥 여기 위로 뚫거나 어디야 이 자리 뭐 이런 라인 위로 뚫어서 돌파 롱을 치던가, 아니면 숏 치려면은 더 내려가는 거 보고 쳐야겠는데. 왜냐면 또 거래량이 역대급 거래량이 양봉이 떠버렸잖아. 이때랑 같은. 뭐 아무것도 못 잡겠는데 포지션? 미치겠다 그냥. 아. 아니 이게 <clears throat> 손절한 거는 뭐 내가 너무 빨리 올라왔거든. 28만 불부터 이제 23만에서 30만 갈기까지 한 일주일인가 2주 썼는데 30만에서 40만까지 3일 썼단 말이에요. 너무 빨리 올라오긴 해가지고 뭐 손절하면 상관없는데 뭐 그래봤자 또 30만에서 아직 7만 7천 불 더 늘어나 있는 거잖아. 근데 내가 멘탈이 나간 거는 아니 어떻게 딱 이것만 딱 치고 가냐고. 이게 멘탈이 나가네. 그러니까 아예 내가 손절을 했으면은 반대 포지션이 터져가지고 내가 숏 들어가서 수익을 보는 상황이 발생돼야 되는데 롱이 터졌는데 롱으로 다시 수익을 보고 있잖아. 이게 빡쳐 그냥. 이게 너무 화가 난다 그냥. 항상 손절값 정할 때 이제 반대 포지션이 터지는 라인에다가 손절값을 잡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롱을 잡았으면은 여기 아래로 내려가면 무조건 숏이야, 이런 라인에다가 손절값 잡아놓는단 말이야. 아, 근데 이게 아예 여기를 몸통으로 뚫고 내려간 건 아니니까 홀딩 하는 게 맞고 내 관점이 안 터진 게 맞긴 하지. 근데 5분 만에 15분 시작한 지 5분 만에 여기까지 밀어버리는데 이거 어떻게 손절을 안 해? 아니, 일부 손절한 거지만 일부 손절할 때도 이게 50%만 손절했어야 됐거든요. 일부 손절해도 50%는 아래로 내려가더라도 큰 손실 보더라도 확실하게 손절했어야 되는데 방금 개쫄아가지고 여기서 80% 손절했잖아. 이 자리에서 20% 남기고. 와, 그리고 거기서 이제 또 내가 실수한 게 뭐냐면은 또 실수한 게 있는데 이게 복마감이 안 됐음에도 불구하고 숏을 들어갔어요. 그래서 수수료에다가 숏 아까 4%인가 마이너스 4%인가 손실 보고 나갔잖아. 그냥 숏 아니라고 이거 올라오는 거 보고 말아 올리는 거 보고. 아니, 손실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지금 실수를 두 개를 했어. 그냥 마감값으로 깬 거 아닌데 50%만 덜면 되는데 최대 50%만 덜면 되는데 80% 던 거 일단 이거 실수 하나. 그리고 두 번째 실수가 복마감 안 했는데 그냥 숏 들어가 버린 거. 5분 만에 여기까지 밀렸으니까 못해도 음봉 띄우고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숏 들어갔잖아. 이거 두 개 실수가 겹쳐버렸단 말이야. 손실 보는 건 당연히 손실 볼 수 있는데 이거 두 개 겹쳐버리면서 내가 한 15,000불에서 15,000불, 최대 15,000불 손실 볼 거를 30,000불을 손실 봤단 말이야. 이 실수 때문에. 이것 때문에 멘탈이 너무 나가네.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는 이게 박혀 있었어요. 아무리 비트가 지랄을 해도, 그러니까 롱을 털라는 지랄을 해도, 아무리 지랄을 해도 여기서는 안 건드리겠다. 이게 머릿속에 박혀 있었는데 이걸 건드려 버리니까 갑자기 이성 판단을 잃어버리면서 이성적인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이성적인 생각으로 버튼을 눌러야 되는데 방금 좀 감정적이게 버튼을 눌렀단 말이야. 여기 라인에서. 이것 때문에 멘탈 나가네. 손실 본 것 때문에 멘탈 나간 게 아니라.